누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다. 범인이라는 것을 스스로 자백한 것 맞습니까?
경고합니다. 이승만의 말로를 기억하라!
윤석열 대통령이 채상병 특검법에 대해 재의요구권, 즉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국무회의 건의를 그대로 받아들인 건데 이번이 10번째 거부권 행사입니다. 대통령실은 야당 단독으로 특검법이 강행 처리된 점을 가장 큰 이유로 언급했습니다.
야당이 일방적으로 처리한 이번 특검 법안은 여야가 수십 년간 지켜온 소중한 헌법 관행을 파기하는 것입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헌법 정신에 부합하지 않는 특검법에 대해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으면 오히려 직무유기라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채수근 상병의 시신 앞에서 너희 죽음에 억울함이 남지 않도록 철저히 조사하고 재발 방지가 되도록 하겠다고 약속하고 다짐하였습니다. 또한 사건 발생 초기 윤석열 대통령께서 엄정하고 철저하게 수사하여 이러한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하라고 지시하셨고 그 결과를 해병대 사령관, 해군 참모총장, 국방부 장관께 대면해서 직접 보고하였습니다. 그런데 알 수 없는 이유로 국방부 법무관리관으로부터 수차례 수사 외압과 부당한 지시를 받았고 저는 단호히 거절하였습니다.
채상병 특검법 거부권을 거부한다. 거부한다! 거부한다! 특별법 재의결로 수사외압 진상을 규명하자.
이제는 주권자가 나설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우리 해병대는 사생결단, 결사항전의 각오로 맞서겠습니다. 25일, 이번 주 토요일 해병대는 시민들과 함께 거리로 나가겠습니다. 21대 국회 국민의힘 의원님들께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46조 제2항 국회의원은 국가이익을 우선하여 양심에 따라 직무를 행한다. 대통령과 당 지도부 눈치 보지 마시고 스스로의 양심에 따라서 행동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윤석열 정권이 끝내 국민과 맞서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대통령이 거부한 해병대원 특검법은 젊은 군인의 억울한 죽음을 밝혀달라는 유족의 비원이었습니다. 도대체 윤석열 정권에게 정의와 상식, 공정이라고 하는 것이 있기나 한 것입니까? 국민에게 도전하는 반국민적, 반국가적 행위를 일삼고 있다고 봅니다. 사익을 위해서 국민이 부여한 권한을 행사하면 그 자체로 위헌이고 위법 아니겠습니까? 가족의 범죄를 은폐하기 위해서, 자신의 부정과 비리를 감추기 위해서 헌법이 준 권한을 남용하면 이게 바로 위헌이고, 이게 바로 위법이고, 이게 바로 부정 아니겠습니까? 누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다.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라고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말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채해병 특검을 거부했습니다. 그렇다면 윤석열 대통령은 범인이라는 것을 스스로 자백한 것 맞습니까? 범인임을 자백했으니 이제 범인으로서 그 범행에 대해서 책임을 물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윤석열 정권에 경고합니다. 역사의 교훈을 잊지 마십시오. 국민은 물과 같아서 배를 띄우기도 하지만 언제든지 배를 뒤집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국민의 분노, 역사의 심판 앞에 윤석열 정권은 파도 앞에 돛담배와 같은 신세라는 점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우리 국민들이, 우리 야당이 힘을 합쳐서 윤석열 정권의 이 독주와 오만을 심판하고 채해병 특검법을 반드시 재의결하겠습니다. 국민의힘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두려워할 것은 대통령과 권력이 아니라 진실과 정의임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국민의 이름으로 반드시 채해병 특검법을 통과시키고 범인임을 자백한 윤석열 대통령과 윤석열 정권의 엄중한 책임을 확실하게 묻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철권 통치를 하는 왕권 국가인 줄 알 것입니다. 입법부가 통과시킨 법률을 대통령이 자신에게 불리하다고 생각이 다르다고 계속 거부합니다. 벌써 10차례입니다. 거부권을 오남용하는 전형적인 행정 독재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검찰 독재에 더하여 행정 독재로 가고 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 뒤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자랑스럽습니까? 저는 윤석열 대통령에게 경고합니다. 이승만의 말로를 기억하라! 젊은 해병이 어쩌다 숨졌는지, 누가 책임자인지, 왜 수사가 엉망진창이 됐는지 알고 싶다는 국민의 궁금증을 풀기 위해 만든 특검법입니다. 이 법을 찬성하는 국민이 반대하는 국민의 배가 넘습니다. 그런데도 윤석열 대통령은 안 된다고 거부합니다. 자신과 참모들이 수사 대상이 될 것을 우려한 것입니까? 그렇다면 더더욱 반대하면 안 됩니다. 사적 이해관계가 있으면 직무수행을 회피해야 됩니다. 초급 공무원도 아는 내용을 국정의 최고 책임자가 버젓이 깔아뭉갭니다. 이제 22대 국회가 열립니다. 국민이 요구합니다. 채해병 특검법은 더 촘촘하게 만들어 진실을 가리라고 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할 것입니다. 정당이 아니라 시민으로, 국민의 한 사람으로 끝까지 가겠습니다. 국민을 이기는 권력은 없습니다.
이제 주권자인 국민들이 직접 나설 때가 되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윤석열 검사 독재 정권 제2의 촛불항쟁으로 25일 날 시작되는 이 촛불항쟁이 횃불이 되어 온 들판을 사거리 불태우도록 함께 모읍시다, 힘을.
예상 밖 인물이기 때문에 왜 그분들까지 이 문제에 끼어들었는지. 예, 지금 이제 제보 내용에 보면 육사 출신인 분이거든요. 그래서 현직들한테도 막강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현직 군법무관들, 이 사태에서 이 사건을 주도적으로 이끌었던 국방검찰단에도 상당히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인물이 지금 새롭게 부각이 돼서 저희도 상당히 좀 의외고 충격적이다.
이종섭 전 장관과 통화에서 대통령이 격노했다고 말씀하신 거 맞나요?
장관 이첩 보류 지시 외압이라고 생각하셨습니까?
박정훈 대령 격노 주장은 거짓이라고 보시나요?